내 뜻밖의 좋은 차를 뭐 구매가 가서 내가 되게 고맙게 생각하고 있어요. 사장님도 친절하고.
고맙습니다. 안녕히 가십시오. 고맙습니다. 요 이제 이전된 등록증은 저희가 등기로 보내드릴게요.
예. 아, 예, 예.
네.
이전된 등록증 등기로 보내주세요.
예.
등기로 보내준대.
예. 오시지 마시고 제가 보내드릴게요.
등기로 예.
네, 보내드릴게요.
어디로 보내노?
그 집 주소로.
아.
예. 다시요. 그 사모님.
이거는 유튜브 인터뷰 안 해요?
예, 중고차 구매하셨는데 한마디 해주십시오.
말해예.
예, 예.
진짜 차도 좋고 가격도 싸고 예. 친절하시고 참 좋습니다.
고맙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 사장님 고맙습니다.
네.
예.
내가 아는 사람들이 구매할 사람들이 있으면 내 소개도 해줄게요.
예. 예, 감사합니다, 형님. 아니 뭐 정비를 다 받으셨습니까?
아, 예. 사장님 최고입니다.
아유, 고맙습니다. 가시면 됩니까?
예.
식사 맛있게 하실 거예요?
아, 예. 밥도 잘 대접 잘 받고, 차도 손 잘 보고,
네. 네.
만족스럽게 해서 갑니다.
네, 일로, 일로 가십시오. 일로, 일로, 일로. 불편한 거 있으면 또 오십시오, 사장님.
예. 뭐 다른 그 친구들도 있으면 내가 바로 연결해 드릴게요.
예. 아유, 고맙습니다. 많이 고맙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
예.